벌써 일주일째 야근이네. 아, 너도 피곤했구나. 아, 내일부턴 주말이니까 얼른 가서 푹 쉬자. 아, 뭐야? 이 시간에 누가 카톡을 보내?
탁대리 아까 서류에서 이번 달 실적에서 추가해야 할 부분이 있으니까 빨리 해서 보내줘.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야, 보고서에 지난주 실적표가 잘못된 것 같아. 다들 다시 확인해서 수정해서 보내.
지금요? 12시 넘었는데.
그래요, 부장님. 전 지금 도착했다고요.
나라고 그렇고 싶겠어? 처장님이 지시한 거라 빨리 해야 해.
아, 아, 아.
야, 김인턴, 자냐? 빨리 확인해봐.
아, 네.
탁대리, 아직이야?
네, 지금 하고 있어요. 빨리 해서 올릴게요.
빨리 해라, 빨리. 졸려 죽겠다.
아, 근데 이거 급한 거예요?
아휴, 몰라. 빨리 달래.
으아, 끝났다! 올렸습니다.
저도 수정해서 다시 보냅니다.
아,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자도 되죠?
그래.
모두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라.
아, 이제 정말 끝인가? 아, 무슨 일을 새벽 2시까지 시키냐? 아, 어우, 피곤해. 아, 또 뭐야? 아, 지금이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할 일이 더 있어?
허허, 새벽까지 수고가 많구만.
아이고, 별 말씀을요. 열심히 일해야죠.
보고서는 내가 월요일날 확인해 볼게.
어? 지금 당장 보시려는 게 아니셨어요?
좀 천천히 보지 뭐.
아, <laughs> 그러셨구나.
뭐, 그럴 수 있죠.
뭐? 월요일에 확인할 걸 지금 이 난리를 쳤단 말이야?
아, 월요일에요? 저희는 급한 줄 알고 이 시간까지 한 건데.
아, 그건 내일 할 일이 있어서 미리 시킨 거지.
할 일이요?
우리 오랜만에 단합 한번 해야 되지 않겠어?
단합이요?
내일은 주말인데요, 처장님.
주말이니까 같이 모이기 좋잖아. 매번 일만 하면 무슨 재미가 있나? 회사 생활 즐겁게 해야지.
뭘 하시려고?
내일 아침 일찍 관악산이나 오르자고. 다들 건강 챙겨야지. 직원들끼리 친목도 다지고 운동도 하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얼마나 좋아.
네?
등산이요?
친목이요?
어?
뭐? 등산? 주말에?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으아! 뭐요? 친목을 위한 등산이요? 처장님, 일주일 야근에 밤새 카톡으로 근무 시간 외 일을 시키시더니 이젠 아예 황금 같은 주말 시간도 회사에 갖다 바치라는 겁니까? 지금까지 카톡으로 주고받은 내용 다 신고 한번 해드립니까?
당신 지금 제정신?
야, 탁! 하지 마!
벌써!
사이다!
그렇게 등산하고 싶으시면 가족들과 같이 가세요. 저희들 모두 주말에 약속 있고 집에서 편히 쉬고 싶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나는 결속력을 키우려면
결속은 무슨? 그럴 거면 평일에 야유회를 잡으시던지요. 쉬는 날 모아놓으면 누가 좋다고 화기애애해집니까?
운동도 하고.
그 운동 혼자서 하세요. 등산이 언제부터 단체 운동 종목이 됐습니까? 축구입니까? 야구예요?
야, 됐어. 안 하면 되잖아. 가지마!
야, 탁대리 너의 사이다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구분하지 않는구나. 멋진 놈.
나도 이제 자도 되지?
탁대리님, 너무 멋있으세요.
역시 대리님 팬입니다.
불필요한 야근과 SNS를 통한 업무 지시를 하고 계십니까? 주말 행사 및 취미 생활을 직원들에게 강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도 최악의 악덕 갑질 상사입니다. 직원들의 여가 시간을 존중해 주세요. 라이프 없는 워크는 없습니다.
워라밸을 보장하라.
대한민국 모든 직장 내 갑질 근절 탁대리가 응원합니다.